안녕하세요. 다육사랑 카페를 방문해 주신 여러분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도 날씨가 많이 풀렸네요. 오늘도 활동하기 참 좋은 날 같고요. 다육이들도 오늘은 물을 조금씩 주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오늘은 제가 두들레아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두들레아는 동형종이므로 여름에는 이 아이들이 잠을 자는 아이들이고요. 겨울에 이제 성장하며 크는 아이들입니다. 멕시코나 유럽 쪽에서 이 아이들은 이제 바위 틈에서 자생하는 아이들이고요. 바위 틈에서 자생하는 아이들이니까 얼마나 얘네들이 생존력이 아주 강하겠죠. 이 아이는 파키피덤이네요. 목대도 참 튼실하고 좋습니다. 이 아이가 2두로 와서 지금 4두로 지금 분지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백분이 포샷이 올라왔어요. 이 아이들은 이제 내년 한 2, 3월 정도 되면은 이제 하얀 백분이 올라오는 아이들이죠. 그때는 정말 이 아이들이 너무너무 예뻐요. 제가 그 예쁜 맛에 제가 그 황홀함에 얘네들을 반해서 제가 두들레아를 제가 키우기 시작했습니다. 이 아이는 로마예요. 로마인데 너무 예쁘죠. 완전 장미꽃송이 같습니다. 이 아이도 환야 블루처스예요. 얘도 이제 수입입니다. 얼마 전에 제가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해줬더니만 아직까지 여기 자리를 못 잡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이제 교배종인데 이 아이는 지금 화이트검이라고 합니다. 목대도 참 좋습니다. 저희 대한민국에서도 지금 교배종 실생 종류가 많이 나오잖아요. 전에는 저희가 이걸 재배를 안 했다고 해요. 근데 이제 지금은 농장에서도 지금 두들레아를 많이 지금 교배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. 이 아이도 수입 블루처스입니다. 참 예쁘죠. 많이 달궈진 아이예요. 이 아이도 저한테 5두로 왔다가 지금은 7두로 분지를 했습니다. 두들레아의 매력은 또한 1두에서 2두, 2두에서 3두, 4두로 분지하는 그 매력인 것 같습니다. 얘도 블루처스예요. 이 아이도 수입입니다. 목대 진짜 튼실하죠.
요 아이도 환엽 블루처스입니다. 아, 요 아이는 천여검이에요. 요게 이제 오래 묵고 이제 물이 들게 되면 요게 끝 라인이 이제 빨갛게 물이 들어오는 아이입니다. 요 앞에 있는 아이는, 요 아이는 젠카이 같아요. 요 아이도 블루처스 2두예요. 얼마 전에 제가 이 블루처스 7두가 있었는데 그 뽑아보니까는요 각몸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요번에 2두, 3두에서 제가 한 3개 정도를 새로 식재를 했습니다. 아, 요 아이도 이쁘죠? 빨갛게 지금 물 들어가고 있어요. 요 아이는 젠카이입니다. 파리노사요. 잎장이 넙더디한 게 아주 예뻐요. 얘도 이제 좀 묵어지면 잎장도 짧아지고 더 통통해지겠죠? 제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오늘은 요 개발선인장에 대해서 제가 한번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개발선인장은 저희 아버지께서 키우시던 아이예요. 저희 아버지께서 키우시던 아이인데 아버지가 4년 전에 노안으로 이제 돌아가시고 아버지의 이제 하나 남은 유품입니다. 굉장히 풍성했던 아이인데 편찮으셔서 관리가 안 돼서 가지만 몇 개 있던 아이였었는데요. 제가 데려와서 이젠 이렇게 꽃대도 물고요. 요 옆에도 이렇게 꽃대가 물었어요. 예전에 이제 풍성한 모습으로 돌아오겠죠. 오늘은 유난히 그 아버지가 그리워지는 날이네요. 살아계실 때 살뜰하게 해드리지 못한 게 많이 많이 후회스럽네요. 여러분, 오늘은 전화 한 통화를 부모님께 드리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날씨가 참 좋아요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